오늘 뭐 할 거야? 잠이 안 와? 그러면 커피 마실래? 그럼 드라이브는? 경계심이 대단하네. 온갖 수를 다 써도 똑똑한 헌터는 절대 넘어오질 않네. 데리고 나올 다른 방법이 있으려나? 늘 약육강식 사회에서 살다 보면 인내심 같은 건 희귀하거든. 하지만 나도 내 체면이란 게 있는데. 게다가 난 이미 충분히 표현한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. 만날 장소 보냈으니까 이따 봐. 여기 사장님과 아는 사이거든. 전에 사람을 데려오겠다고 약속했는데 뱉은 말을 지키지 않는 것도 좀 그렇더라고. 방금 변명도 꽤 필요한 거였어. 내가 목표를 위해서라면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는 건 너도 알고 있잖아. <laughs> 경우에 따라서는 못할 것도 없지. 신분 때문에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날 기회를 포기한다? 난 그러지 않아. 오히려 어떤 아가씨는 내가 만나자고 할 때마다 이런저런 핑계만 대더라고. 응? 그렇게 배고팠어? 뭐 좀 더 시켜줄... 그러면 먹을 건 됐고. <laughs> 조만간 같이 등산 갈래?
방금 지나가면서 본 것뿐이야. 나는 이런 인연을 관장하는 신 따위랑은 별 친분이 없거든. 그건 너한테도 잘 맞네. 같이 갈까? <clears throat> 너랑 함께 가고 싶어서 그런 거야. 난 어떤 신에게도 그렇게 독실하진 않아. 네가 함께 간다면 날 대신에 설명해 줄 수 있지 않을까? 나는 진심으로 인연을 빌고 싶은 거야. 왜? 내가 신한테 이 나쁜 인연이 좋은 결말을 맺길 바란다고 할게. 소원을 빌 때 나한테 벼락이 떨어지면 멀리 피해. 괜찮아. 그럼 네가 날 잡으러 온 척 해줘. 여기서 도둑과 경찰 놀이를 하자. 캠핑 텐트도 필요할 것 같은데. 그래, 사야겠어. 하지만 나 캠핑 안 한 지 오래됐어. 그날 밤 산에서 자는 것도 나쁘진 않아. 마음에 들어? 이런 타입을 좋아하는구나. 말 못하는 타입.
남자친구 바꿀 생각은 없어? 아무리 봐도 내 몸매가 더 좋잖아. 키도 네 남자친구보다 훨씬 크고. 아니지. 네 남자친구는 머리도 없어. 맞아. 질투 때문이야. 하지만 괜찮아. 내가 방금 아주 내 스타일인 여자를 봤거든. 저기, 바로 네 뒤에 있어. <laughs> 화났어? 설마 오늘 네 패션이 내 스타일이라고 말하면 안 되는 거였어? 아참, 방금 내가 다른 사람 얘기하는 줄 알았지? 전부 다 마음에 들어? 네가 입으면 이거 다 잘 어울릴 것 같아. 그냥 다 사. 힘들면 저기 가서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. 괜찮아. <laughs> 나한테 기회를 한번 주지. 그 플라스틱 남자친구가 못하는 걸 제대로 보여줄게.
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오세요.
내가 무슨 엄청난 일이라도 한 것 같은 표정이네. 어때? 크로우로 오는 거 다시 고민해볼래? 난 매번 N109 구역 올해 최고의 보스로 뽑히는 사람이야. 내 곁에 있으면 급여 인상은 물론이고 복지도 많아. 게다가 유급 휴가에 스톡 옵션도 줄게. <laughs> 정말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나 보네. 네 신발끈 풀렸어.
딱 한 명이면 돼. 대신 반드시 너여야 해. 다른 건 필요 없어. 네가 퇴직할 때까지 기다리라고? 그때 난 이미 괴팍한 할아버지가 됐을지도 몰라. 심지어 쿠키 하나를 먹고 싶으면 이가 빠질까 걱정해야 할 정도로. 자, 다 됐어. 그러니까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지금 해. 꽃이 다 떨어지면 빈 가지만 남는 거야. 가자. 집에 데려다 줄게. 왜 그래? 아직도 다리가 아파? 그렇다면 다음에 내 데이트 신청을 거절할 때는 좀 더 단호하게 말해도 돼. 가자. 내가 아직 너를 업을 수 있을 때 업어줄게. 내가 차라면 전 세계에 딱 한 대뿐인 한정판 럭셔리 스포츠카일 거야. 그러면 차 안에 음악이라도 틀어줄까? 지금 내 플레이리스트에는 <laughs> 왜? 들어가 볼래? 그럼 안전벨트 잘 매봐. 그러니까 나를 꽉 안으라고.
어서 오세요. 두 분 찾으시는 거 있으세요? 아, 여기에 앉으세요.
무엇이 필요하신가요, 아가씨? 네 돈은 주유비로 남겨둬.
안녕히 가세요. 다음에 또 오세요.
미안하면 이따 너희 집에서 조금 쉬게 해줘. 내가 안 간다고? 아, 그래. 너희 집 소파랑 딱딱한 바닥에서 자는 게 그렇게 편하더라. 내 황실용 맞춤 제작 매트리스까지 포기할 정도로. 당연히 가지. 이건 무슨 신종화법인가? 그때 내가 뭐라고 했는지 기억도 못하는 건가? 그러면 이번엔 조금 더 직설적으로 말해야겠네. 그때 난 우리가 분명 같은 곳에서 자라는 꽃이어야 했다는 생각을 했지. 그러다 넌 어느새인가 몰래 다른 땅에 옮겨 심어졌고. 하지만 넌 그곳에서라도 꽃을 활짝 피웠지. 황당한 운명이지. 퍼지게 놔두지. 다른 사람한테 네가 나랑 마네킹을 비교했다는 것만 얘기 안 하면 돼. 인테리어가 여전히 소박하네.
네 옷장을 찾고 있어. 걱정하지 마. 난 그냥 내가 사준 옷을 가장 잘 보이는 자리에 걸어놓으려고. 그래야 네가 나중에 그걸 볼 때마다 나를 떠올릴 테니까. 그러니까 들었어. 아까 나보고 강아지 닮았다고 한 거. 내가 한 말이 효과가 있었나? <laughs> 대답은? 역시 사람은 은혜를 갚을 줄 아는군. 인터넷에서 봤던 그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는 글들이 진짜였구나. 관리라면 욕실이 더 편하지 않아? 이렇게 부드러운 손길이라니 정말 너 맞아? 이렇게 칼자국을 내야 소리 없이 나를 데려갈 수 있겠지. 농담 끝났으면 이제 시작하지. 조금 차갑네. 그런데 생각보다 부드러워.
네 손 말한 거야. <laughs> 너 도망가지 마. 서로 주고받아야지. 작품 확인 안 해? 평가 결과는? 그래? 그럼 이 대단한 작품을 무척 좋아하겠네. 만약 네가 만들어진 예술품이라면 널 만든 그 사람도 널 분명히 아주 사랑했을 거야. 그렇지 않다면 눈썹이랑 눈가까지 이렇게 예쁠 리 없잖아. 내가 만나자고 할 때는 핑계를 댔으면서 내가 좋은 사람은 아니지만 약속을 어기진 않아. 특별한 취향은 없어? 말만 하면 바로 달려오는 그런 거. 지금 우리 데이트하는 관계인 거야? 다음엔 장미꽃이라도 들고 올까? <laughs> 아니, 너라면 어떤 방법이든 다 괜찮다는 거야. 적도에 있는 산에서 눈을 본다거나 눈 오는 날 잠자리를 잡고 싶다고 해도 돼. 아니면 갑자기 오늘 새벽 1시에 직접 은하수를 보고 싶다고 한다든지. 그럼 캠핑 장비를 챙겨서 널 데리러 갈 거야. 그 어떤 상상을 초월하는 이유라도 괜찮아.
얼마든지. 바라던 바야. 마음에 들어? 이런 타입을 좋아하는구나. 말 못하는 타입. 내가 어떻게 이런 플라스틱 마네킹한테 질투하겠어. <laughs> 네 취향에 대해 내가 어느 정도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까지 상상 초월일 줄은 몰랐네. 맞아, 질투 때문이야.